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 이제 스텝 쓰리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스텝 쓰리는 사이드 플랭크라는 운동이 있는데요. 이 플랭크가 엎드려서 하는 플랭크도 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누워서 하는 플랭크도 있습니다.
음.
사이드 플랭크는 이런 자세에서 시작하는 건데요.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들면서 버티는 겁니다. 이렇게 버텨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에서 뭐 십 초까지 버텨도 되고, 만약에 조금 더 예고된다 그러시면 이십 초까지 버텨도 됩니다.
어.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운동입니다. 사이드 플랭크라는 게. 그래서 아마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분들은 좀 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조금 훈련을 통해서 일 단계, 이 단계 열심히 하셔갖고 아마 사이드 플랭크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음.
그런데 사이드 플랭크도 허리에 조금 무리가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힘들다 싶으시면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꼭 하시고요.
옆으로 하는 플랭크는 또 처음 봤어요, 원장님.
네?
이런 운동도 있군요. 옆으로 하는 플랭크.
네네네네. 사이드 플랭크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엎드려서 하는 흔히 말하는 플랭크인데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무릎이랑 엉덩이 다 이렇게 일자로 널빤지처럼 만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널빤지라는 뜻에서 플랭크라는 뜻이 나온 거고요. 이렇게 해서 버티는 건데 뭐 십 초, 그 다음에 이십 초, 그 다음에 삼십 초 이렇게 시간을 좀 늘리면서 버티시면은 코어 강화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운동도 뭐 굉장히 좋은 운동이지만 굉장히 난이도가 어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못하실 거니까 바로 하지 마시고 일단 일 단계, 이 단계 좀 열심히 많이 해보셔서 코어가 어느 정도 올라왔다 그러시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게 bird dog입니다. 아까 이제 팔다리 같이 하는 겁니다.
어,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고요. 그 다음에 잘 못하면 허리가 더 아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까 half bird dog 그걸 먼저 해보고 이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내가 잡는 능력이 좀 생겼다 그러시면은 이거를 뭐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bird dog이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사실은 뭐 슈퍼맨이라는 운동은 제가 그냥, 그 그냥 임의로 지은 겁니다.
음.
그래서 임의로 지은 거고, 사실은 뭐 신전 운동인데 신전 운동 하면 또 맥켄지 신전 운동 이게 스트레치 하는 거 너무 많이 하셔 그것도 생각하실까 봐 그냥 제가 슈퍼맨이라 지어봤고요.
어, 네. 음.
네, 엎드린 자세에서 등 근육에 의해서 이렇게 버티는 겁니다. 이렇게 다리도 버티고 팔도 버티고 뭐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힘든 운동인데 만약에 조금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 스텝 원, 투 하기는 조금, 조금 너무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조금 고강도 운동을 요구하실 것 같아서 이 운동까지 넣어뒀고요. 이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반복 횟수, 뭐 시간이 궁금하실 텐데 이건 사실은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근육량도 다르고 그 다음에 나이에 따라서 또 근육량도 다르고 또 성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정해진 게 없고 본인이 잘 정하시면 됩니다.
음.
본인이 일단 운동해 보시고 내가 버티는 시간이 뭐 오 초밖에 안 된다. 그러면 오 초만 하셔도 되고, 근데 하면 할수록 시간은 무조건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초에다가 십 초로 늘리고, 그다음 십 초에다가 이십 초, 삼십 초 시간을 점점 늘려나가시고, 그 다음에 반복 횟수는 사실은 이상적으로 저는 이십 회 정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십 회 할 수 있으면은 이십 회 정도까지 하시고, 근데 그게 힘들다 그러시면은 뭐 십 회부터 조금씩 늘려가시고 총 세트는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그렇게 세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운동은 아, 말씀드렸죠. 점진적으로 늘려나가야 됩니다. 점진적으로 늘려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하다가 오히려 다치거나 그러면은 굉장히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전한 운동을 하시고, 우리는 프로 운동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마추어답게 그냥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운동하고 나서 그다음 단백질 섭취, 근데 근육을 내가 운동하는 과정에서 일부러 근육에 손상을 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근육을 손상을 주고 그 근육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근육이 튼튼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손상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단백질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잘 해주셔야 운동하고 나서 덜 피곤하고요.
음.
그 다음에 근육도 잘 생깁니다.